사실 이번 15분 안에 제가 공부했던 모든 걸 녹여내는 게 쉽진 않았는데, 사실 이거 공부하면서 좀 고민이 많이 들었던 게 뭐냐면은, 아, 진짜 영업하는 게 좀 힘들구나, 좀 공부하는 게 많이 힘들구나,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. 근데 이번 강의를 하면서 이제 FP분들이 이거를 볼 생각을 하니까 진짜 준비를 좀 잘 해야겠구나, 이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. FP분들이 아마 이거 강의를 보시면서 아, 이 부분은 내가 놓쳤던 부분인데 하는 부분이 무조건 있으실 거예요. 근데 그 부분을, 아, 나는 이렇게 팔았었는데 이 부분을 좀 보완하면 좋겠구나, 나는 앞으로 이렇게 상담하면은 좀 더 계약률이 높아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아마 영업에 도움이 크게 되실 거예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80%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15분 안에 녹여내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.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전부였지만은 뭔가 빠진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FP분들이 공부하시고 하실 때는 내가 판매하는 이제 보험의 상품 설명서나 약관을 무조건 참조하셔야 된다. 왜냐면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. 솔직히 좀 말씀드리면 제가 오프라인도 들어봤고 온라인도 둘 다 들어봤거든요. 근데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보통 1시간 안에 끝내지 않아요, 절대. 보통 한 두세 시간? 길게는 더 길게 하는 경우도 많은데, 사실 그 내용 같은 거는 저 다 귀에 남기가 쉽지가 않아요, 사실. 그 몇 시간, 세네 시간 그 강의 내용 자체가 머릿속에 다 박기가 힘든데, 이 온라인 강의 같은 경우는 물론 그 강의보다는 조금 더 짧은 건 맞지만은 저희는 이제 영상이 남기 때문에 계속 돌려보실 수가 있거든요. 저는 앞으로 이제 오프라인도 많이 드릴 거지만 이 내가 부족한 부분은 온라인 부분에서 좀 더 보강을 하면은 또 그거를 계속 복습을 하게 되면은 앞으로 영업을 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. 전 무조건. 이거는 제가 장담합니다, 사실.
자, 그럼 대장암 위암 쪽 볼게요. 대장암, 결장암의 수술, 위암 표준 진료 권고안이라고 해서 대장암이나 위암 환자들은 이렇게 치료를 좀 많이 해라, 이런 진료 권고안이고요. 대장암 중간부터 보실게요.
왜 여쭤보냐?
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폐암은 항암 치료를 할 확률이 좀 더 높다고 말씀드렸죠.
말단
이분은 다행히 좀 예후가 좋았는지 항암 치료가 3차시밖에 안 됐어요. 그래서 이분은 만약에 상담에 갔는데 항암 차수가 좀 낮았다 하시는 분들은 아, 이 사람은 좀 악성도가 좀 낮았구나, 좀 괜찮았구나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.
때, 자,
만약에 보통 이제 나중에 상담 가시고 나서 이걸 설명하실 때는 간단하게 하셔도 좋아요. 그냥 단순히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죽인다 라고만 설명하셔도 되는데, 저희가 이번에 공부하는 건 좀 더 깊게 공부를 해볼게요, 한번. 자, 우리 몸에 면역세포가 있고 암세포가 들어오게 되면 원래대로라면은 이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을 해야 하는데, 이 암세포가 지 몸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보호막, 위장막 같은 걸 들어오게 돼요. 이렇게 되면은 이 면역세포는 암세포를 찾을 수가 없게 돼요. 암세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면역세포의 그 할 일을 못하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방사선 관련 보험회사 특약은 어떤 것이 있는지 제가 알아볼게요.
근데 이
가장 기본적인 항암 방사선, 그리고 정위 방사선, 그리고 세기 조절, 토모테라피, 양성자 방사선까지 이렇게 좀 있는데요. 가장 기본적인 항암 방사선 먼저 알아볼게요.